막 여드름도 많고 피부염이 좀 심했던 분들이 있잖아요. 관리를 했을 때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진다는 논문도 굉장히 많아요. 피부에 다 달라붙게 되겠죠. 그게 쌓이다 보면은 피부가 100% 트러블이 나는 거예요. 나빠지는 습관들은 그거를 고치지 않으면 피부과를 열심히 다닌다고 해도 치료 자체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오늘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요거 같이 먹으려고 그랬지.
아니, 원장님 이게 무슨 일인가요?
저녁 먹읍시다.
이게 저녁이라고요?
네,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이거 먹는 거 근데 너무 나쁜 습관 아니에요? 아니, 안 그래도 오늘 주제가 피부를 망치는 나쁜 습관에 대해서 지금 찍으려고 했는데 피부에 좋은가요, 안 좋은가요?
이거는 네, 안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laughs> 피부가 나빠지는 습관에 대해서 원장님께 좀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엄청 많죠. 앞에 인트로에서 보셨죠?
네.
제가 그렇게 맨날 먹고 저도 그렇기는 한데 이게 옛날 어렸을 때부터 계속 습관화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피부를 좋아지게 하는 습관들은 10개가 예를 들면 있으면 나쁜 습관 한 가지만 있어도 피부는 나빠지게. 그렇기 때문에 나빠지는 습관들은 그거를 고치지 않으면 피부과를 열심히 다닌다고 해도 치료 자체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치료가 조금 더딘 분들 있잖아요.
네.
무슨 색소 치료를 하든 여드름 치료를 하든 여러 가지 치료를 하든 환자분들한테 물어봐요.
네.
그러면은 꼭 나쁜 습관 한 가지씩은 다 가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피부가 좀 좋아지지가 않는 거죠.
습관이라는 게 연속으로 누적되는 거다 보니까 이 습관이 나쁘게 잡혀있는 것들은 빨리 고치지 않으면 계속 나빠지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환자분들이 그걸 몰라요. 처음에는 당연히 나쁜 습관 처음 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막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네.
근데 도둑질도 계속 하다 보면 꼬리가 길면 밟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나쁜 습관들도 계속 하다 보면은 그게 결국은 피부에 영향을 주는데 정작 본인은 그걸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잠도 피부에 제일 중요한 잠 시간이 11시부터 3시거든요.
네.
근데 처음에는 1시에 잔들 피부가 문제가 생기겠어요?
그쵸, 그쵸.
근데 그 습관을 1년, 2년, 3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나 원래 그렇게 살아왔는데 그게 뭐가 문제가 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지만 실상 알고 보면 그 잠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습관들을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이 나쁜 습관인지를 잘 알고 교정해 나가시는 게 또 오늘 영상에서 핵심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바로 가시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여름에는 운동을 하고 나면 뭐가 나와요? 땀이 많이 납니다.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대부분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시죠? 수건으로 닦나요?
그래서 힘들어서 그냥 쉬죠, 가만히.
그러면 이제 땀을 식을 때까지 기다려다 또 운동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밖에 있을 때는. 네.
아, 밖에 있을 때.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남성분들 특히 운동 많이 하시다 보면은 티셔츠 이런 데 보면은 땀이 젖어가지고 흥건하죠. 근데 그거 가만히 냅두면 어떻게 돼요? 검정 티셔츠 하얗게 되죠. 그게 다 염분입니다. 염분이 이제 노폐물들이랑 땀이 나면서 같이 배출이 되는데요.
네.
땀샘을 통해서 땀들이 막 배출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노폐물들 그리고 우리 염분들 막 그런 것들이 섞인단 말이죠. 에어컨 이렇게 탁 바람, 이제 선풍기 바람 딱 쐬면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게 염분과 <laughs> 노폐물들이 거의 뭐 화석처럼 피부에 다 달라붙게 되겠죠. 그게 쌓이다 보면은 피부가 100% 트러블이 나는 거예요.
으악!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땀이 났을 때 즉시 세안을 해주시는 거예요. 물 세안만. 여러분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물 세안입니다. 폼 클렌징 세안 아닙니다. 물 세안만이라도 가볍게 해주시고 보습크림 발라주시는 거.
수건으로 그냥 닦는 건 어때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수건으로 닦아도 염분이나 노폐물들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물 세안 해주시고 수건으로 닦아내시는 게 그냥 모범 답안.
그게 모범답안이구나.
네.
그러면 수건으로 닦는 건 그냥 찝찝함을 없앤다 그 정도만 되는 건가요?
아, 그렇죠.
결국 물세안을 해야 되는구나.
물 세안 하셔야 돼요.
아, 전 그것도 모르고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에 잠깐 있던지 아니면 수건으로 닦으면 순간 그 찝찝함은 사라지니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끈적끈적 하잖아요. 노폐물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피부에 얼마나 안 좋겠어요.
이제 무조건 씻어야겠다.
그래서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폼 클렌징 세안 아닙니다. 물 세안이에요. 가볍게 물 세안 정도만 해주셔도 여러분들 피부를 노폐물로부터 지킬 수가 있다.
폼 클렌징은 왜 강조는 안 하세요?
그러면은 땀이 날 때마다 폼 클렌징 세안할 거 아니잖아요. 그럼 피부 장벽이 무너지겠죠.
네. 오히려 너무 세구나.
그러면은 또 피부가 망가질 수 있는 또 지름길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운동이 끝났어. 그럼 이제 샤워를 하러 가시겠죠. 네. 근데 여기서 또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뜨거운 물로 해요, 샤워를. 근데 뜨거운 물로 15분 이상 샤워를 했을 때는 피부에 오히려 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시는 건 좀 괜찮은데 뜨거운 물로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의 기준이 15분 정도예요. 그 이상 하는 거는 피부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또 핵심 포인트가 샤워를 하실 때 세안을 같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네.
뜨거운 물로 굉장히 굉장히 안 좋은 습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미온수로 샤워를 하거든요.
네.
약간 차가운 듯 약간 따뜻한 듯. 그런 미온수로 샤워를 하면서 샤워도 거의 한 저는 5분 컷이에요. 진짜로.
5분 컷.
5분에서 10분 절대 넘기지 않아요. 그 정도 딱 샤워를 하고, 샤워를 하는 과정에서 클렌징 밤도 쓰고 폼 클렌징 세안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요. 근데 여기서 또 핵심 포인트는 미온수입니다.
미온수가 그럼 헷갈릴 수 있겠다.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뜨겁게 하면서도 나는 이거 미온수인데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온도로 따지면 30에서 32도 정도예요. 근데 그 이상이 넘어가는 거는 조금 약간 따뜻한 느낌에서 좀 뜨거운 느낌이 살짝 나실 수 있는 그 정도이기 때문에 약간 나의 체온에서 조금 차가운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제 생각에 뜨겁게 거의 다 하시는 것 같다.
그러니까 약간 차가운 느낌 드는 정도의 이제 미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 정도의 온도로 이제 세안을 해주시는 거 옛날에 세안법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정도의 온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뜨거운 물로 일단 샤워 오래 하면 그 피부에 안 좋다는 거죠?
안 좋아요. 엄청 안 좋아요. 뜨거운 물 같은 경우는 계속 그걸로 하다 보면은 혈관들이 많이 늘어나고 확장되면서 홍조가 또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우나 찜질방 또 가시잖아요.
네.
여름에는 이열치열이야 이러면서 또 가시잖아요.
네.
근데 사우나 찜질방 20분, 30분씩 그 이상 하시는 분 아주머니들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 아주머니들 나중에 1년, 2년 지나가지고 홍조 때문에 다 오세요. 그게 왜 그렇게 또 착각을 하시냐면 사우나 가가지고 노폐물 막 분출되죠. 그리고 처음에는 따뜻하니까 혈관들이 확장이 되니까 혈액순환이 일단 잘 돼요.
그래서 오히려 사우나 처음 접하신 분들은 피부가 좀 좋아지고 미끄덩 미끄덩하고 내 피부 좋아지는 느낌이야 하시다가, 근데 그게 장기화가 된다.
네.
그러니까 이 똑같아요. 용수철 우리가 처음에 늘리잖아요. 탱 놓으면 돌아가죠. 탱 이렇게. 근데 계속 더 늘려요. 탄성을 잃어버려요. 혈관도 마찬가지로 혈관벽에 탄성을 잃어버리면 이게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혈관들이 좁아지지가 않아요. 그럼 홍조가 유발이 되면서 피부는 그때부터 또 거칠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그런 습관들이 장기화가 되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했을 때는 오히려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이 나다가도 그게 6개월, 1년 반복이 됐을 때는 피부에 굉장히 안 좋아져요.
네. 아, 그러면은 사우나를 너무 오랫동안 자주 가면 안 좋다는 건가요?
한 번 하실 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하는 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최대한 맥시멈으로 권장드리는 게 20분이에요. 그래서 사우나도 10분에서 15분 컷으로 딱 해주셔야 돼요. 그게 딱 피부에 좋은 알맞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게 용수철이 늘어났을 때 이게 돌아갈 수 있는 탱 이게 한 10분에서 15분. 근데 그 이상 하게 되면은 용수철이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네. 여름이 다가오면 땀이 많이 나니까 어때요? 세안을 굉장히 자주 합니다. 근데 물 세안은 사실 괜찮아요. 물 세안은 우리 피부 장벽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거든요. 근데 쓸 때마다 막 폼 클렌징 세안, 비누 세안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피부 바깥에 있는 지질 성분들이 날아가면서 피부 장벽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면 피부가 면역이 굉장히 취약한 상태가 되고, 그 상태에서 세균 감염이 되다 보면은 피부 염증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피부에 굉장히 큰 문제가 올 수 있다. 그래서 폼 세안을 너무 자주 하거나 많이 하면은 진짜 피부에 안 좋습니다.
우리 피부를 지켜주는 장벽까지 다 씻겨버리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막 노랗게 농이 차가지고 비누 거품 이런 것들이 세균에 좋겠지, 살균을 해주겠지 하면서 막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하면 할수록 더 안 좋아지는 게 아마 경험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피부 장벽은 이제 지질 성분이에요. 기름 성분인데 폼 세안으로 그게 다 날아가 버리면 피부를 보호해주는 막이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피부가 굉장히 취약해질 수 있다.
그래도 물세안 정도는 괜찮다.
네, 물 세안 정도는 괜찮지만 하지만 보습을 좀 반드시 해주셔야 된다.
물세안하고 나서도 보습을 꾸준히 해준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운동하고 나서 물 세안 괜찮다고 했죠?
네.
물 세안 하시고 나서 보습크림 바르라고 말씀드렸어요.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하거나 세안을 했다가 환경을 바꿔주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생각을 간단하게 해볼게요.
네네.
집안에서 난롯불로 이렇게 쫙 따뜻하게 있다가 밖에 엄청 영하예요.
네.
밖에 딱 나갔다가 다시 추우니까 또 들어왔다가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은 우리 몸도 헷갈려요.
네.
그러니까 혈관들이 추우면 수축해요.
수축되고. 네.
근육들도 수축이 돼요. 근데 또 이제 따뜻한 데 가면은 이게 또 이완됩니다. 모공도 좀 열리고. 근데 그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 하면 그게 고장 나버리는 거예요. 피부가 결국 망가지는 거예요. 근육의 피부 잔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수축시켜주는 근육의 힘도 좀 약해지고요.
네.
피부가 건조해지고요. 탄력성을 잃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습관들도 처음에는 몰라요. 찬물로 세안하면 모공이 좁아진대 하면서 막 이렇게 하셨다가 뜨거운 물로 모공을 또 열어줘야 돼 막 하셨다가, 근데 그게 습관들이 반복되다 보면은 모공이 결국은 많이 늘어나 버린다.
너무 헷갈리게 하면은 본래 기능을 잃게 되는군요.
그럴 수 있어요. 예.
들은 편에서 정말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손으로 피부 막 건드는 거 실컷 치료 받으시면 뭐예요? 그러면은 여기 좋아지면 여기 또 생기고 여기 또 생기고 막 이래요. 진짜로 너무 답답해. 이게 다 흉터랑 색소침착 다 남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것조차도 손에 얼마나 세균이 많겠어요. 저도요, 이거 한 일주일 이렇게 만지잖아요. 트러블 생겨요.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막 만지다가 여기 꼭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거 손톱으로 끌어내요. 손톱에는 더 많아요, 세균이. 근데 이제 끌어냈는데 거울로 딱 봐. 들러왔어. 손톱으로 더 짜요. 막 이러면 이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정말 나쁜 습관 총 종합 선물 세트네요.
아, 이거 진짜 <laughs> 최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정말 절대 하지 마세요.
근데 보시면서 아마 공감 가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진짜 많으세요.
네.
손으로 이렇게 만지지 마시고요. 적어도 내가 손을 좀 깨끗이 씻고 세안을 해가지고 거울 한번 봐요. 그래서 트러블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염증이 있냐 없냐로 여러분들이 구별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뭐 만졌을 때 아프거나 그리고 육안으로 봤을 때 빨갛지 않거나 피부가 그런 거는 염증이 없는 거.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숙련된 엄마나 그리고 내가 정말 자신이 있으면 면봉으로 짜셔도 돼요. 네, 근데 짜다가 또 이게 삐끗하다가 또 흉터 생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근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근데 염증이 있다 그러면 그냥 전문가한테 맡기시는 게 낫습니다. 네, 오히려 훨씬 더 오래 가고 그리고 더 난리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네.
눈 비비고 코 막 코 파고 예, 이거 이러면은 접촉성 피부염이라는 게 생겨요.
그거 막 이렇게 예, 막.
계속 이게 처음에는 괜찮다가 결국은 우리 피부를 보호하고 있는 장벽이 무너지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계속 여기가 표면적으로 마찰이 생기잖아요. 그럼 여기가 살이 좀 까져요. 그리고 눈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여기 눈 접히는 부분이나 그리고 이제 눈 앞머리라고 하죠.
네.
이런 데가 계속 이렇게 만지다 보면요, 여기가 좀 빨갛게 됐다가 나중에 여기 까지는 분들이 있어요. 각질이 일어나고. 이제 그런 분들이 좀 이제 심각하게 되는 건데, 나중에 아토피 피부염이 생길 수도 있고 접촉성 피부염이 생기다 보면은 피부가 굉장히 약해집니다. 그러면 굉장히 좀 난감해요. 눈 비비는 습관은 주름 생기는 걸 일단 둘째치고, 염증이 생겨가지고 색소 침착으로 이어지고 나중에 그게 아토피로 발전을 했을 때 그게 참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눈 비비는 습관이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하루아침에 뭐 안 좋아지지는 않겠지만 그게 쌓이게 되면은 결국은 여러분들 나중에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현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코도 이렇게 계속 비비다 보면 여기가 막 헐거든요. 그러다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빨개지고 모공도 늘어날 수가 있고, 그래서 그런 습관들은 손으로 뭔가 얼굴을 한다는 거는 좀 자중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얼굴 쪽에 갖다 대면 안 되겠다.
손으로 뭔가 하는 거는 최대한 여러분들이 자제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마스크팩 요즘 정말 많이 사용하시던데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래 하면 어떤지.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 피부가 요새 좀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하면서 오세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마스크팩을 1시간씩 하거든요. 되게 충격받았어. 환자분들이 그런 말씀 하시길래.
그것도 나쁜 습관인가요?
안 좋죠. 마스크팩도 제가 아까 사우나가 10분에서 15분, 예, 길어봤자 20분이라고 말씀드렸죠. 마스크팩도 한 20분 정도가 데드라인입니다.
그래서 15분에서 20분 넘게 되면은 피부가 조금 삼투압도 그렇고요, 불기 시작해요. 각질층이랑 좀 벌어지게 되거든요.
네.
근데 그게 만약에 탈락이 돼버리면 각질이 또 날아가 버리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수분감만 줘야지 그건 결코 좋지는 않다. 그래서 마스크팩도 20분 내외로 하시는 게 가장 좋다. 저는 스킨도 쓰고요, 베이스도 쓰고요, 뭐 세럼도 쓰고요, 영양크림, 아이크림 뭐 다 써요. 뭐 재생크림 다 쓴대요.
A 크림, B 크림, C 크림, D 크림, E 크림.
A, B, C, D, E, F, G, H, I, J, K 다 나올 것 같아요.
되게 자부심.
그래가지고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렇게 쓰다 보면요, 영양분이 또 너무 과하잖아요. 그럼 피부가 불어날 수 있어요. 이거는 상식이에요. 왜냐면 영양소들을 너무 많이 먹으면 비타민도 그렇고 당연히 좋지가 않은 현상들이 당연히 생기죠.
네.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많은 것들을, 크림들을 발라준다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도움이 되는 건 아니에요. 피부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고 피부가 오히려 뿔 수가 있어.
한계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좋지가 않고, 그리고 어떤 논문에서는 여러 종류의 영양크림들을 많이 바르는 것 자체가 비립종이나 다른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가 있다라는 논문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많은 종류의 영양크림들을 바르기보다는 본인한테 잘 맞는 몇 가지 선택사항을 골라서 자주 덧발라라. 한 번에 확 바르는 게 아니라 보습크림을 하나 딱 정해놓으면 그거를 또 한 10분이고 20분이고 30분이고 또 건조해질 때 계속 덧발라라. 그게 훨씬 낫습니다. 왜냐하면 건조하다고 하는 느낌 자체가 피부가 나 보습이 필요해 라고 외치는 거잖아요. 그리고 흔히 또 물 많이 마시면 죽잖아요, 사람이 삼투압 때문에.
네. 아, 물 너무 많이 마시면 죽어요?
네, 물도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죽어요. 그런 이치대로 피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균형을 넘어가는 순간 문제가 생기네요.
모든 것은 너무 과하면 좋지도 않습니다. 마지막인데 제가 인트로에서 여러분들 왜 이렇게 군것질 하는 거 많이 <laughs> 보여드렸겠어요. 여름 이제 오면은 열대야 때문에 치맥 많이 드실 거예요.
네.
잔디밭에 나가가지고.
원장님, 그것만은 건들지 말아주세요.
치맥 근데 오늘 저도 너무 많이 땡기는데 그래도 치맥을 드실 수 있는 권한을 여러분들께 드릴게요.
<laughs>
단 치맥을 드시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걷기 운동이라도 해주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 밀가루 피부에 안 좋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 뭐.
밀가루는 글루텐이라고 하는 성분 때문에 위장에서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치킨도 먹고 뭐 라면도 먹고 바로 자요. 그럼 바로 자면은 위가 잘까요, 안 잘까요? 위도 이제 소화를 하다가 뇌가 잠들어 버리잖아요.
네.
그러면은 소화 운동도 굉장히 저하가 돼요. 그러면은 위에 음식물들이 저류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고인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남아있다는 거구나.
그러면은 고인물은 썩잖아요.
네.
위에 남아있고 그또 소장, 대장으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굉장히 천천히 넘어간다는 얘기죠.
네.
그럼 저류가 돼 있고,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음식물 쓰레기들을 놔두면은 악취가 나잖아요.
네.
마찬가지예요. 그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면은 많은 독성들, 그런 가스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 그것들이 고스란히 혈류를 타고 가서 피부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내가 치킨이나 이런 거 맥주를 마셨다고 하면 양심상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위장 운동을 좀 시켜주고 걷기 운동을 좀 해주고 하면은 훨씬 낫겠죠.
네. 다이어트 관점이 아니고 피부적인 관점에서도 중요한 거네요.
예. 그리고 또 재밌는 게 그렇게 음식을 드시고 바로 주무시는 분들이 방귀 냄새가 굉장히 독합니다.
네.
소화가 안 돼서 그런 건가요?
소화가 안 돼서요. 그런 것들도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 유산균 같은 것도 잘 챙겨 드셔야 돼요. 선천적으로 소화 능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은 독성, 가스 이런 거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 독성 물질이 나왔을 때 배출이 잘 안 되죠. 당연히 이제 위장 운동이 좀 많이 약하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왜 그런 거 많이 하죠. 디톡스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디톡스.
그래서 독성을 좀 배출시켜주는. 그래서 옛날부터 지금 이제 많은 선생님들도 공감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너 뷰티라고 해요. 위장이 좀 청결하고 좀 깨끗하고 그런 분들이 그런 관리를 해줬을 때 피부로 나타나는 현상들이 훨씬 더 깨끗하게 나온다. 그래서 위 운동, 소장, 대장 이런 것들을 좀 깨끗하게 만들어주면은 피부로 표출되는 것들이 현저히 다운되기 때문에 그런 관리들도 요즘에는 좀 많이 하고 있고, 그거에 특히 관심이 있는 피부과 선생님들도 많으세요. 먹는 것들에 독성이 다 있고 그런 것들을 잘 배출을 시켜줘야지 우리 몸이 건강하게 이제 표출이 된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피부 건강으로 다 직결이 된다. 그래서 이제 그만큼 먹는 게 중요하다.
그럼 진짜 피부를 신경 쓰기 위해서라도 먹는 것부터 지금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것까지 다 좀 신경 써야 되네요, 결국에.
그리고 실제로도 막 여드름도 많고 피부염이 좀 심했던 분들이 있잖아요. 이너 뷰티 관리를 했을 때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진다는 논문도 굉장히 많아요.
이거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그런 나쁜 습관들 하나씩 좀 고쳐볼 수 있는 그런 좋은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도 오늘 치맥 먹고 1시간을 유산소 운동하고 자려고요.
안 먹겠다는 소리는 안 하시네요. <laughs>
오늘 영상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좋은 습관을 뭐 10개, 100개를 가지고 있다고 하시더라도 여러분들 나쁜 습관이 한두 개만 있어도 피부는 결국 망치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그리고 그런 나쁜 습관들을 교정해 나가시면서 여러분들 삶 속에서 피부에 도움이 되는 좋은 습관들로 가득 채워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그리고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